지금부터 혈자리 한 개로 3분 만에 허리의 아픈 통증을 잡아주는 엄지건강법의 놀라운 효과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요추와 천골을 이어주는 요천관절의 아픈 통증을 잡아주는 17추하혈에 대하여 진단, 취혈, 운동요법으로 구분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진단은 전만과 후만을 갖다가 진단하는 겁니다. 상체를 올려보시고 무릎 붙여주시고요. 예, 쭉 올리세요. 예, 자, 내리시고, 자, 앉아보시겠어요? 자, 앞으로 숙여주시겠어요? 자, 펴주시고, 이 모델도 마찬가지로 아까와 마찬가지로 젖히는 거, 요추가 전만됐기 때문에 젖히는 건 편한데 앞으로 숙이는 게 잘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모델은 상태가 전만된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 정확하게 혈자리를 잡는 취혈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엎드리시겠어요? 자, 취혈은 아까 같이 장골을 감싸고 가운데 딱 잡는 요추 장골능 연결한 선의 중앙, 요추 4번 5번 사이 요양관혈. 자, 요양관혈에서 자, 여기는 한 마디 아래로 내립니다. 여기가. 그러면 이쪽에 보면은 뒤쪽에 후상 장골극이라고 툭 튀어나온 뼈 연결한 가운데 이 뼈에서 한 마디 내리면 요추 5번하고 천골 사이가 되겠습니다. 이곳이 17추하혈입니다. 자, 이곳은 지금 여기도 아프죠? 예. 자, 아까는 요추 4번하고 5번 사이고 이번은 요추 5번하고 천골 사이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운동요법 하겠습니다. 아까와 같이 17추하혈 누르고 상체 올려주세요. 자, 하나, 둘, 셋 내리세요. 올리세요. 하나, 둘, 셋 내리세요. 자, 두 번은 편하게 하고 세 번째부터는 올릴 수 있는 데까지 합니다. 올리세요. 자, 더. 하나, 둘, 셋 내리세요. 다시. 더. 하나, 둘, 셋 내리세요.
다시 올리세요. 자, 고개 뒤로 더. 하나, 둘, 셋 내리세요. 자, 요추가 뒤로 밀렸을 경우에 하는 운동요법을 하였고, 다음은 전만됐을 때 하는 운동을 앉아서 해보겠습니다. 자, 17추하혈 자리를 누르고, 자, 앞으로 숙이세요. 하나, 둘, 셋 펴시고 다시 숙이세요. 하나, 둘, 셋 펴시고 두 번은 편하게 하고 세 번째부터는 자, 숙이세요. 자, 더 하나, 둘, 셋 펴시고 다시. 자, 더 숙이세요. 하나, 둘, 셋 펴시고 자, 펴시고요. 네, 다시 더 숙이세요. 더 하나, 둘, 셋 펴시고 지금 이렇게 하시면은 전만과 후만을 구분해 가지고 운동요법을 지금 시행하였습니다. 다음은 자가로 본인이 스스로 할 수 있는 운동요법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엎드리시고요. 자, 요추가 뒤로 밀린 후만인 경우에는 자, 다리 모아주시고 어깨 넓이로 손 대고 자, 상체 올리세요. 하나, 둘, 셋 내리시고 다시 올리세요. 하나, 둘, 셋 내리시고 다시. 자, 더 올리세요. 하나, 둘, 셋 내리시고 다시 더 올리세요. 하나, 둘, 셋 내리시고 다시 더 올리세요. 더 하나, 둘, 셋 내리시고 후만인 경우에는 자가로 하는 운동요법은 이렇게 하시면 되고, 자, 앉아보시겠어요? 전만인 경우에는 다리 펴고 앉아서 다리 모아주시고 자, 숙이세요. 하나, 둘, 셋 펴시고 다시 숙이세요. 하나, 둘, 셋 펴시고 두 번은 편하게 하고 세 번째부터는 할 수 있는 데까지 합니다. 자, 숙이세요. 더 하나, 둘, 셋 펴시고 다시 더 하나, 둘, 셋 펴시고 다시 더 숙이세요. 더 하나, 둘, 셋 펴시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추와 천골을 이어주는 요천관절의 아픈 통증을 잡아주는 17추하혈 운동요법에 대하여 전만, 후만으로 구분하여 설명드렸습니다.
이 영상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 주십시오.